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에어컨, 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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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컨을 샀습니다. 에어컨을 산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하고 가자면은, 일단 촬영할 때, 지금처럼 촬영할 때 굉장히 더워요. 지금도 보이는 것처럼 조명을 추가해서 조명도 굉장히 뜨겁고 방 안에 있는 머금고 있는 공기 때문에 촬영할 때 지금도 땀나는 것처럼 계속 땀을 흘려서 찝찝한 상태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엠 세븐 모니터 <laughs> 요 발열이 아 진짜 생각보다 너무 심해요. 그래서 에어컨을 샀습니다. 내 집 기준으로 온도 세팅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가끔씩 급발진합니다. 손목 자르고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는 것도 있지 않을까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당장 사세요. 체온이 높아지면 에어컨 온도가 내려가고 하나당 이천 원인. 뜯어보기 전에 박스를 간단하게 살펴보고 진행을 해봅시다. 위에 보면은 박스 드는 법이랑 상자에서 제품을 꺼내는 설명서로 간단하게 있고, 옆에 보면은 에어컨에 대한 자랑거리랑 SmartThings로 앱 연동해서 쓸 수 있다 하는 내용이랑, 이거는 뭐 색상 컬러, 아마 요 색깔인 것 같아요. 갈색 약간 느낌인 것 같고, 여기서 보면은 하늘색이네요. 어 잠깐만, 여기로 뜯는 거 아니잖아. 아, 요렇게. 오, 굳이 뜯을 필요가 없었네. 이야. 색상은 bespoke edition이 생각나는 색상입니다. 요렇게. 오. 에어컨 안에는 요 사용 설명서하고 안내 지침서, 품질 보증서, 리모컨, 창문 브라켓, 물 나가는 호스 배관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거 본체 브라켓 하나 있고, 순대, 순대가 이렇게 길게 들어가 있고 곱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장난이고, 설치하고 빛 새는 거나 바람 셀 때 막는 용도로 쓰는 거고, 요것도 아마 그거일 겁니다.
Stay fly, hustle through the sky, moonwalk on clouds, stack it up, cheddar, feeling better, proud, mind sharp, cutting through vibes, samurai sword, dropping bars, hit like a freight train aboard. City lights reflect dreams, mirrored ambition, chasing glory in the chaos, no permission. Quick wit, sharp tongue, arrows in the dark, navigating life, playing like a park. Busta Rhymes taking over, no one can ignore, from the alleyways to the grand.
자, 이렇게 설치 끝났습니다. 예, 아 힘들어 씨. 전기 연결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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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졌어, 켜졌어, 켜졌어. 이야, switch on? 오, 삼십일 도야. 와, 지금 삼십일 도. 와, 시원하다. 자, 에어컨 이 주 정도 사용을 하고 돌아왔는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촬영을 계속 하고 있는데 땀이 안 나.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장점 첫 번째, 전기세입니다. 하루에 절전 모드에서 십구 도에서 이십삼 도 이렇게 틀어놓고 여덟 시간 정도 틀면은 대략 오백 원 정도 나옵니다. 하루에. 여기서 조금 더 절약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절전 모드에 이십육 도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틀면은 삼백 원, 이백육십 원 그 정도 나옵니다. 와, 이 전기세 부분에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덟 시간씩 삼십 일 틀면은 얼마냐면요, 만 오천 원 정도 나옵니다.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장점은 편의 기능입니다. 이십이 년도 창문형 에어컨만의 기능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전기 소비 전력, 요금, AI 절약 모드, 예상 사용량, 웰컴 기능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이 없어도 만족하며 쓸 것 같지만 이런 기능이 있어서 더더욱 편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더더욱.
세 번째 장점, 맞춤 냉방입니다. 이것 또한 이 제품만의 기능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내 집 기준으로 온도 세팅을 자동으로 해줍니다. 만약에 우리 집 온도가 삼십 도야 그러면은 그 삼십 도에 맞게 에어컨 냉방을 조절해주는 거고, 만약에 서울에서 삼십삼 도야 그러면 그 삼십삼 도에 맞춰서 냉방 조절을 해주는 거지. 그리고 또 요게 싫다고 하면 알림으로 또 받는 법이 있는데 자동이 싫은 사람들은 수동으로 이렇게 알림 받아서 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 안전 기능입니다. 복도가 있는 아파트나 일 층에서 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집에 사는 사람들도 창문형 에어컨을 달고 싶어 하는데 방범 때문에 걱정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거 <laughs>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제가 의도한 건 아니긴 하는데 에어컨 위치를 바꿨는데 나사를 하나 해먹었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키높이를 높인 상태에서 나사를 해먹어서 히트가 부서지는 거를 각오를 하고 힘을 줬는데 나사를 빼지 않는 이상은 안 빠져요. 이건 에프비아이가 와서 못 부숴 진짜. 다섯 번째 장점으로는 쾌적함입니다. 이게 새 제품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으면은 진짜 방이 엄청 쾌적해요. 단점 첫 번째, 설치 방식입니다. 설치가 어려운 건 아닌데 번거롭고 조금 까다롭습니다. 일단 위치를 잡고 난 뒤에 브라켓 이렇게 최대한 올려서 나사를 박고 나사를 박고 위치 고정한 나사 박고 밑에 나사 박고, 아 너무 번거로워요. 이게 나사가 잘 해집니다. 그리고 또 에어컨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이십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를 거뜬하게 둘 수 있는 사람이어야지 이거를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 급발진. 얘가 노동 파업을 하는 건지 가끔씩 급발진합니다. 지금까지 겪었던 이런 증상 중에서 좌우로 하면은 송풍을 장시간 동안 틀어놓고 전원을 끄면은 일단 요 두 개 정도이긴 하는데 좀 오바를 하자면은 약간 모닝이 언덕에서 프락셀 밟는 <laughs> 소리가 나요. 진짜 그만큼으로 우잉 하는 소리가 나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처럼 잠깨 얕은 사람들은 알람으로 써도 됩니다. 쓰레기차 지나가는 소리보다 더 커요 진짜. 세 번째 단점은 쿨파워입니다. 제품이 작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쿨파워 기능이 없습니다. 쿨파워 기능이 없으니까 선풍기랑 같이 써야 합니다. 네 번째 단점은 송풍구입니다. 아, 송풍구가 <laughs> 너무 작아요. 손목 자르고 내 팔뚝만 해. 아쉬웠고, 특히 좌우는 되는데 위아래가 없기 때문에 위나 아래에 이런 공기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좀 아쉬웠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는 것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듭니다. 결론은 지금까지 후회한 거는 왜 이걸 이제 샀을까 하는 그 후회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너무 만족을 했고, 에어컨 설치를 고민하는데 벽을 뚫지 못하는 조건이라든지 자리 차지 혹은 성능 때문에, 그리고 전기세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들은 당장 사세요. 진짜 무조건 당장 사세요. 사 평 정도의 어중간한 방들 있잖아요. 그런 방에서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랑 아쉬웠던 점이 있는데, 갤럭시 워치나 링, 그 다음에 밴드 같은 체온 센서가 들어가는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해서 사용자가 체온이 높아지면 에어컨 온도가 내려가고 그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런 기능이 없어서 좀 아쉬웠고, 제품 기능 중에 설정 들어가면 lighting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밝아서 요거를 빅스비한테 명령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컨텐츠 소비하다가 엠 세븐 모니터에 있는 빅스비한테 에어컨을 제어를 하라고 시키면은 리모컨을 쓸 일도 없는데 휴대폰까지 쓸 일이 없으니까 에어컨 하나 때문에 엠 세븐의 가치가 더더욱 올라가서 엠 세븐을 더더욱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창문형 에어컨 혹은 삼성 이십이 년도 창문형 에어컨 고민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끝!
Concert hall floor, putting pieces together, call it life's jigsaw. Rise from the ashes, phoenix never withdraw. Cold nights, warm dreams, hustling for the cream. Every block another challenge, never what it seems. Silent whispers in the wind, secrets unfold, weave stories with rhythm.
상담해서 부품을 주문해서 사왔는데 나사가 잘 망가지는 것도 충격인데, 요거 한 봉지당 오백 원, 요 나사 네 개 들어있거든요.
Pages never a second look, running
개당 백이십 원 정도 합니다. 위치 고정하는 나사가 요 세 개 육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하나당 이천 원인 거야. 내가 이 일 동안 에어컨을 시원하게 틀 수 있는 돈인 거지. <laughs> 세 개에 육천 원. 아, 현기증 나.